아, 이제 새로운, 제가 여러분 나이 때, 아, 미국이에요? 영국 아니야? 미국인가? 아, 미국이구나. 와, 이글스 미국이네. 천구백구십사 년에 엘에이, 천구백구십사 년이 제가 고삼 때거든요. 여러분을 치면 이천이십이 년. 여러분도 별의별 일이 다 많이 일어나지만 저도 고삼 때 별의별 일이 많이 일어났습니다. 저 북쪽에 김일성 아저씨가 저 세상으로 갔고요. 성수대교 막 무너지고 막 그랬었어요. 천구백구십사 년에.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. 여러분 지하철 타다 보면 지하철 안에 내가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자동 판매기. 그 얼음 쫙 나오고 얼음 없, 없음 누르지만 않으면 한 옛날에 이백 원이었던 것 같은데 제때 이백 원 딱 넣으면 그 다음에 여기 그 이거 있잖아. 버튼 이렇게 칙 누르면 맨 처음에 얼음 팍! 그 다음에 그 콜라 딱 누르면 딱 먹으면 진짜 시원하네. 여러분 나이 때 그, 그 기억밖에 없어. 너무 더웠었던 기억밖에 없거든. 진짜 그때 구십사 년 엄청 더웠었어요. 어. 우리 때 어느 정도로 더웠냐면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창문을 뗐어. 야, 창문 다 떼라 이렇게. 그러니까 반만 열리잖아. 열면 창문 한쪽은 막히잖아. 그러니까 다 떼라 그러고 공식 복장이 뭐였게? 남학생반? 남자 여자 따로였는데 공식 복장? 진짜 안 믿어질 텐데. 공식 복장이 체육복 반바지 하나였어요. 하루 종일 체육복 반바지 이렇게. 아니, 수영장이야 다들. 아니 진짜 그랬다니까? 진짜 안 믿어지지 않니? 별의별 일이 다 있었는데 그때. 미국 월드컵도 있었고. 어? 난 그런 것도 경험했어요. 원래 모의고사는 여덟 시 몇 분에 시작해서 다섯 시에 끝나잖아요. 근데 그게 아홉 시부터 축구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우리 한 시에 시작해서 거의 열두 시 다 돼서 끝났어요. 모의고사가. 그러니까 전국이 다 그렇게 했어. 오, 월드컵 한다 그래가지고. 와, 무슨 육이오 때 얘기하는 것 같다 내가 지금. 어? 그때 그랬었는데, 야, 저 이게 조사해가지고 자네반, 야, 티비 큰 사람이 딱 손 들면 니네 몇 인치야? 그러면 사십 인치인데요. 니네 오십 인치인데요. 막 해가지고 제일 큰 거 딱 갖다 놓고 막 이렇게 티비 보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. 응? 학교에 티비가 없어가지고. 그리고 그때는 학교에 아무 데도 없었어요. 뭐가? 에어컨. 지금 있잖아요.
아주 그 많은 학생이 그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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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운데 하나 달리고 양쪽 끝에 하나씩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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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렇게 교실이 이렇게 있으면 이 칠판, 교탁 일 분단, 이 분단, 삼 분단, 사 분단 이렇게 쫙 있잖아요. 그럼 가운데 이렇게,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있다고. 천장에 툭 튀어나온다고. 거기 가운데 여기 여기 하나, 그 다음에 벽에 하나씩 이렇게. 이 뒤에 앉는 애들은 바람을 못 느끼고 앞에 있는 너무 더웠었던 기억. 그리고 특히 그 냄새 비위가 약하신 분은 우리 같은 남학생 반에는 안 들어오셨어. 딱 아이고 뭐냐 이게 막 이러면서 <laughs> 어? 좀 씻어라 이러면서 다시 나가셔. 야 판장 나와봐 이런 다음에 차습해 이런 다음에 나가시고 막 그랬어. 어? 너무 냄새가 나니까 애들. 애들 근데 그, 그 쉬는 시간에 뭐해? 어, 그 교실 안에서 막 놀아. 어? 그러니까 땀은 계속 나는 거야. 그것도 마흔여덟 명이. 문과는 육십 명이었고 한 반에. 우리 이과는 한 사십팔 명 정도 됐었는데 문과는 두 개 반밖에 없어가지고 좀 이렇게 이렇게 하고. 아, 기억난다. 응? 아, 참 좋은 시절. 그 시절. 뭐 얘기하려고 그랬지?